안녕하십니까. 분양알리미 전부장입니다. 저는 지금 덕은지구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제 앞에 보이시는 이제 도로가는 고양시 방향 자유로고요. 이제 건너편에 이제 강변북로입니다. 여기는 이제 덕은지구고요. 지금 이제 앞에 보이시는 이 부지는 이제 상업용지하고 이제 주차장 부지고요. 그 뒤쪽으로 이제 도로 그 뒤쪽으로 해서 지금 덕은지구 6, 7블럭 업무용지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지식산업센터, 덕은DMC 아이에스비타워 한강, 이게 지금 이제 공사를 지금 하고 있는 이제 신축 현장이고요. 그래서 지금 덕은 6, 7블럭 지식산업센터는 지금 현재 이제 분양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현장 바로 앞에 이렇게 모델하우스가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는 2023년이죠. 2023년 이제 10월이고, 그러니까 2030년도, 2030년도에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나라를 이제 살펴보면, 특히나 이게 덕은지구에 지금 2030년이면 한 앞으로 한 6, 7년 정도 이제 뒤일 텐데, 그때 이제 덕은지구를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때는 여기 이제 쭈루루 이제 건물이 다 세워진 이제 상태일 거고, 특히나 이제 가장 큰 이제 변화가 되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2030년이면 이제 2031년도에 이제 덕은지구에 큰 이제 호재거리가 있죠. 바로 이제 대장 홍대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부천 대장동에서 이제 홍대 입구까지 가는 이제 신설 노선이 이제 생기는데 2031년에 이제 개통입니다. 이제 목표로 지금 우선 협상자 대상으로 이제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이제 선전된 그런 상황으로 올해 2월 달에 이렇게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2025년 한 상반기 정도 그쯤에서 이제 착공을 제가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착공이 다 원만하게 된다고 한다면 2031년에 이제 개통이 되겠습니다. 이제 그렇게 보신다면 이제 새로운 없었던 이런 이제 지하철 노선이 이제 새로 생긴다고 한다면 당연히 이제 부동산에 있어서는 그거보다 큰 이제 호재거리는 이제 없을 겁니다. 특히나 지금 대장홍대선 같은 경우는 저 건너편에 지금 강서죠. 이제 강서인데, 지금 대장홍대선이 이제 부천 대장동에서 이제 뭐 대장, 뭐 고강, 뭐 원종, 강서구청, 이제 가양역, 가양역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덕은역이고, 그 다음에 이제 상암, 그 다음에 이제 DMC, 이제 성산, 이제 홍대 입구, 이렇게 이제 한 12개 정도의 이제 노선이 있는데, 한 6개 정도가, 그 절반인 6개 정도가 또 환승역입니다. 그래서 뭐 2호선, 뭐 6호선, 9호선, 공항철도, 경의중앙선 등 또 많은 노선을 환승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큰, 시간적으로 이제 크게 이제 줄여줄 수 있는 또 이제 광역교통망으로 뻗어가는 그런 이제 노선이 이제 생긴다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면을 봤을 때 당연히 이제 덕은지구는 굉장히 더 이제 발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고요. 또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그 시기쯤 되면은 이제 gtxa 노선도 이제 거의 전 구간에 걸쳐서 이제 개통이 된 시기인데, 특히나 뭐 그때는 뭐 서울역에서 삼성역까지 gtxa 같은 경우는 한 5분 정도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이제 덕은에서도 그렇게 된다면은 이제 강남권까지도 뭐 이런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한 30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그 안쪽으로 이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이제 펼쳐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이 현재 자체도 지금 입지가 굉장히 좋죠. 예, 덕은지구는 또 직주근접형으로 돼 있어서 이게 이제 뭐 아파트 이제 주거 세대도 굉장히 많이 이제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또 눈여겨봐야 될 상황이 이제 자연 친화적인 이제 공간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이제 저기 앞에 보이시는 이제 덕은 리버파크 브릿지 이제 한강 보도교가 있는데, 공원으로 이제 넘어가서 이제 한강을 좀 즐길 수 있는 이제 한강 프리미엄이 이제 탑재된 곳이 바로 이제 덕은지구가 되겠는데요. 또 뭐 피크닉 공원도 이제 조성이 될 거고, 또 다리를 건너가지 않아도 저쭉 저 11, 12 블럭 그 건너편으로 해서 그쪽으로 이제 난지물 재생센터가 있는데, 그쪽도 이제 큰 이제 공원이 이제 형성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그런 이제 재생센터를 이제 지하화 및 이제 복개 처리를 한 다음에 그 후에 이제 공원을 이제 만들 계획인데, 굉장히 이 주변으로 해서 지금 현재도 저 노을공원, 하늘공원에 평화공원 등 주변으로 굉장히 좀 공원이 많은 자연 친화적인 곳이 바로 이제 덕은지구인데, 이제 점점 더 공원은 더 많아질 것이고, 그런 이제 자연을 함께 느낄 수 있는 것이 이제 덕은지구고, 예, 덕은지구에 이제 이 업무 지역까지 다 이제 활성화가 된다고 한다면, 그때는 굉장히 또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상황이 되겠고, 그다음에 업무적인 비즈니스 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도 도로 접근성, 광역교통망 형성이 굉장히 잘 돼 있는 곳이 덕은지구이기 때문에 여러 이제 상황을 봤을 때 덕은지구의 이제 부동산 가치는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덕은 2지구 이제 국방대부지 이제 개발 계획이 또 실행되고 또 2026년 된다면 거기까지도 이제 2030년 정도에는 다 이제 어느 정도 개발이 이제 완성이 될 겁니다. 그렇게 따면 가장 뭐 입지적으로 이런 자연 친화적인 공간에 있어서 굉장히 좀 좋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또 도로 접근망도 좋고요. 바로 이제 여기 덕은 1지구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가장 이제 중심적인 위치에 있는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 이제 한강의 중심적인 위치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 덕은지구 내에서도 여기 1지구가 이제 대장일 수밖에 없고, 그 중에서도 가장 이제 좋은 입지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 이제 한강이 될 것입니다. 특히나 이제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 같은 경우는 그 아파트 그 사이에 있는 그 도로로 해서 거기에 이제 또 버스 정류장도 있어요. 버스 정류장도 있기 때문에 그 이제 덕은역 개통시 물론 이제 도보로도 이용할 수 있는 거리이긴 하지만 또 버스 노선도 또 이용해서 또 빠르게 이동이 가능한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제 살펴봤을 때 앞으로 이 덕은지구는 부동산 가치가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물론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한강뷰나 이런 걸 따지면은 지금 앞으로 아직 분양 일정이나 이런 건 안 나왔지만 이제 업무 5블록에 위치한 지금 현재 이제 모델하우스가 있는 업무 5블록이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위치가 되겠는데, 일단은 뭐 대지 면적 자체도 좀 작은 상황이고, 그다음에 이제 5블록 같은 경우는 지금 예상되는 이제 분양가 자체가 2천만 원을 이제 상회하는 그런 분양가가 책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뭐 대장 홍대선이 이제 뭐 착공된 그 시기 착공되는 그 시기쯤에서 이제 분양이 시작될 수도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분양가에 더 가만히 이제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2천만 원을 상회하는 그런 분양가가 이제 예상이 되는 바이고요. 그리고 따지면 지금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 반영이 이제 덜 됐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뭐 분양가 자체도 굉장히 입지 자체는 굉장히 이제 좋은 상황에는 불구하고 아니야 1450만 원대로 지금 평균 분양가 그렇게 형성이 지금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앞으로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부동산 가치를 봤을 때 또 굉장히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라고 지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 한 2년 정도 뒤면 이제 준공이 이제 준공이고, 그래서 이제 2025년 11월에 이제 준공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입주는 한 2026년 1월 정도 이제 입주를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전반적인 상황을 딱 이제 봤을 때, 덕은지구는 정말로 이제 투자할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실입주적인 면에 이제 봤을 때도 그런 이제 전반적인 다 상황을 봤을 때, 이게 특히 이제 상암이랑 이제 가까운 위치에 있기 때문에 또 이제 고양시 파주에서도 이제 서울로 넘어가는 그런 관문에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제 사무실, 이제 사옥 뭐 이전이나 확장해서 또 이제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덕은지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덕은DMC 아이에스비타워 한강 지금 이제 분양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식산업센터 이제 상업시설 지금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입주하실 수 있는 입주 계획을 갖고 있는 이제 기업 관계자분들이나 그 다음에 또 임대사업이나 이제 부동산 이제 가치에 대해서 덕은지구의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싶은 관심이 있는 그런 분들 계시다면 저 분양알리미 전부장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